안녕하세요, 그래픽카드 덕후 여러분. 오늘 하이마트에서 놀라운 특가 세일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게다가 삼성카드로 결제하면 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라니 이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기회죠. 먼저 SAPPHIRE 라데온 RX 칠천칠백 XT PULSE D6 십이 기가가 오십삼만 칠천칠백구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. 이 가격에 십이 기가 비램을 얻을 수 있다니 제 지갑이 벌써 열리는 소리가 들리네요. 다음으로 XFX 라데온 RX 칠천팔백 XT Magnetic Air BLACK D6 십육 기가가 육십육만 이천육백이십 원에 나왔습니다. 십육 기가 비램으로 게임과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ASUS DUAL 지포스 RTX 4060 Ti 공팔 G EVO OC D6 팔 기가가 사십칠만 구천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. 가장 저렴한 가격이지만 성능은 결코 뒤지지 않아요. RTX 기능으로 ray tracing까지 즐길 수 있다니 이건 그냥 선물 받는 수준 아닌가요? 여러분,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그래픽카드 업그레이드하고 게임 성능 업그레이드하고 삶의 질까지 업그레이드하세요. 지금 당장 하이마트로 달려가세요. 제 말이 끝나기 전에 품절될지도 모른다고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에 남겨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